지퍼 색깔 맞춰서 지퍼하고 그 다음에 지퍼 속에 되는 바대, 이렇게 세 가지가 준비되면 지퍼 달 준비가 된 거예요. 이제부터 지퍼를 달아 볼게요. 아, 여자 거는 오른쪽 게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. 지퍼. 그래서 그걸 꼭 유념해 두셔야 돼요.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에 먼저 지퍼를 이렇게, 아, 여기 쇠가 한 쇠에서 일 점 오나 일 점 오 정도만 우리 요 꼬맨 지점에 내려가게끔 되세요. 더 많이 내려가도 안 좋고, 그러니까 여기 표시된 지점에서 여기에서 한 일 점 오 그 정도만 내려가게끔 대주시고, 자, 요 시접이 여기 꼬맨 선에서 요쪽 시접으로, 시접으로 이 플라스틱이 가게끔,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. 그래서 자, 이렇게 됐을 때 요 플라스틱 이쪽 끝이 딱 여기 꼬맨 선에 맞게끔 대주고, 이렇게 시접 쪽으로 가게 해서 지금 여기에다가 올려놓고 노루발 하나를 올려놓고 꼬맬 거예요. 그게 어려우신 분은 이제 외노루발로 바꾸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올려놓고 이 상태가 잘 보셔야 돼요. 자, 해서 여기 대박음질을 잘 하신 다음에 지금 요 지퍼에다가 이 노루발 하나 한쪽으로 올렸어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제가 실표뜨기를 해놓는데 이쪽 시접 쪽으로 이렇게 대줘야 돼요. 플라스틱을 이렇게. 그래서 이제 끝까지 받겠습니다. 자, 해서 여기도 시접 끝에 딱 맞춰서 이렇게 하시면 하면은 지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했을 때 여기 공간이 영 점 오는 이렇게 떠 있어야 돼요. 다 여기도 공간이 뜨죠? 여기도 공간이 떠. 그래서 지퍼가 이렇게 겹쳤을 때 안 보이게끔 요만큼이 천이 이렇게 겹쳐지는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처리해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달았으면 이 지퍼 바대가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거예요. 자, 지퍼 바대는 우리가 이렇게 생겼을 때 여기에 이렇게 대져요. 이렇게 대지는데 요거에서 이 끝에서 일 센티미터만, 일 센티미터 간격만 있으면 돼요. 그리고 모양은 지금 요거 모양이 있죠? 요거랑 이렇게 했을 때 얘랑 비슷하게 대지면 돼요. 그래 나중에 마무리를 해, 이렇게 대지면 딱 좋아요. 그럼 나중에 여기 박아서 마무리 할 거니까. 자, 상태가 요, 요렇게 돼서 이거를, 어, 시침실 이거를 시침으로 이렇게 시침핀으로 이렇게 표시해 놓은 다음에 안 움직이게끔 해 놓은 다음에 이걸 펴서 어디서 봉제를 하냐면 이렇게 펴지잖아요. 그럼 여기 있죠, 여기 이쪽에서 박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놓고, 자, 여기서 처음부터 이 플라스틱과 노루발이 편안하게 놓이게 이 상태를 하시고 하셔야 돼요. 그리고 그냥 끝까지 박아주세요. 끝까지 봉제를 해주시면 딱 좋아요. 이렇게 해서 끝까지 해서 대박음질을 꽂아주시고, 그러면 얘가 자연스럽게 이걸 떼어도 이 바대가 달렸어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요 실표뜨기와 요 실표뜨기가 딱 맞는 지점이거든요. 이렇게 놓으면 그럼 지퍼가 하나도 안 보이고 딱 덮이죠. 그렇게 하기 위해서 다 그 미리 해놓은 거기 때문에 얘를 할 때는 여기를 보시면 여기랑 얘랑 딱 맞추세요. 맞아요. 이렇게 우리가 재단할 때 모양이에요. 이게 똑같이 맞추고 이 지퍼를 한번 박아주는 거예요. 고정 박음질, 그냥 움직이지 않게 할 때 이렇게 얘랑 맞추고 이렇게 놓으면 여기 한 번만 이렇게 박아주면 돼요. 그럼 일단 고정은 됐어요. 그 다음에 얘가 박히면 안 돼. 얘 박히면 막혀버리기 때문에 안 되니까 일단 이렇게 제껴 놓을게요. 제껴 놓고 시작을 할게요. 이제 장식 박음만 하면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됐죠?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장식 박음을 할 건데 이렇게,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 여기도 하나 핀을 좀 꽂아 놔줄까요? 움직이지 않게. 음. 이렇게 놓고, 자, 여기가 지퍼, 우리가 지퍼 부분의 끝인데 여기까지 미싱이 됐어요, 봉제가. 그러면 영 점 오 내려간 지점, 여기가 봉제가 된 부분이라면 영 점 오만 내려간 지점에서 장식 박음을 할 건데 예쁘게 모양을 한 이 내지 점 오 이렇게, 이렇게 그림을 해주고요. 요대로 박아줄 거예요. 요대로 이제 미싱을 위에서 눌러줄 거예요. 장식 박음.
여기는 예쁘게 굴려주고 대박음질해서 이렇게 장식 박음까지 끝났어요. 그럼 다 지퍼 달아진 거고, 이제 여기 바대 아까 달아놓은 거 있었죠? 바대하고 요 끝하고 요거만 눌러 놓으면 돼요. 그러면 이 바지에 바대가 잘 달려있죠. 이렇게 했을 때 자연스럽게 잘 놓고 요 끝만 왔다 갔다 대박음질을 한 두세 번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박아지게. 그러면 이게 이제 지퍼를 열었을 때 지퍼를 열었을 때 이게 이제 살도 안 물리고 하는 거. 음. 그래서 딱 올리고 이제 여기까지 다 만들어졌으면 이제 우리는 허리 달 준비를 하면 돼요.